로마서 8장 31절부터 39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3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면 누가 어느 것이 무엇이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느냐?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면 누가 감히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은 32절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가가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면 우리를 해칠 자가 없는 건데 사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원어로 보면 은사로 주시지 않을 수 있겠느냐? 값없이 주시지 않겠느냐? 큰 은혜를 베푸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 가장 소중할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주셨는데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아들을 주실 때 다른 것은 빼놓고 아들만 줄게 그럴 수 있겠느냐? 가장 큰 것을 내놓으신 하나님은 다른 것도 다 덤으로 내놓으실 수밖에 없는 분이시다. 33절에 어느 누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을 고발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택했습니다. 누가 그 사람을 못된 인간이라고 하나님께 고발할 수 있겠느냐? 그 사람을 의롭다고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34절에 그런 사람을 누가 정죄할 수 있겠느냐?
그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기까지 하셨고 다시 살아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기까지 하셨고 그분은 그걸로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신 그분은 현재 어디에 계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현재 우리를 위해서 아직도 무엇을 하고 계시고? 간구하고 계시고 우리를 향한 사랑은 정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35절에 누가 어느 것이 무엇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놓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쏟아지고 있는데 나를 위해서 죽어주시기까지 하셨고 나를 위해서 밤낮으로 간구하시는 그분이 계시는데, 그 사랑을 나에게 쏟아주는 분이 계시는데 그 사랑에서 누가 어느 것이 무엇이 단절시켜 놓을 수 있겠느냐, 분리시켜 놓을 수 있겠느냐, 끊어 놓을 수 있겠느냐, 있겠느냐? 없다는 거죠. 환난도 곤고도 박해도 기근, 배고픔, 적신, 벌거벗은 상태, 정말 입을 옷이 없는 사람, 정말 뭘 입어야 될지, 정말 입어야 되는데 입을 것이 없는 그런 것, 그런 정말 극심한 가난이 하나님과 나 사이를 끊어놓을 수 있겠느냐? 없다. 위험, 칼, 그런 것으로 끊어놓을 수 있겠느냐? 36절에 우리는 원수로부터 날마다 일평생 늘 공격을 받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37절에 놀라운 선언이 있습니다. 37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우리는 이 모든 원수의 공격을 날마다 일평생 받는다 해도 우리는 이깁니다. 무엇 때문에 이기느냐 하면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원수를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원수가 날마다 우겨싼다 해도, 날마다 공격을 한다 해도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이깁니다. 하나님은 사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극도의 관심을 가지고 큰 사랑을 쏟아붓고 계시는 우리들은 원수가 어찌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38절에 확신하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사망도 생명도 천사도 어떤 권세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은 것도 깊은 것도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서 나를 끊어놓을 수 없다.
하나님의 그 사랑은 변함이 없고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는 당사자요, 그 사랑을 받는 주인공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이 사실을 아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런 분명한 사실을 알지 못하면 원수에게 늘 속고 끌려다닙니다. 나는 사실 하나님으로부터 세상 누구도 줄 수 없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누가 독생아들을 희생해서 내가 죽을 자리에 대신 밀어넣어서 대신 죽게 하고 나를 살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이 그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내가 죽을 자리에 있을 때 나를 밀어내시고 아들을 대신 그 자리에 밀어놓으시고 그 사건을 통해서 나를 살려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사랑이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거기에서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이 끝난 게 아니라 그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 사랑으로 영원히 나를 품고 계시는데 내가 그 사랑을 받는 당사자의 주인공인데 어떻게 나를 사랑하지 그 큰 사랑에서 나를 끊어놓을 무엇이 있겠느냐? 없다. 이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1장 7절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7절을 보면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자, 여기에서 표현 중에 어떤 표현이 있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아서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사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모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하나님의 성도가 되었다, 천국 백성이 되었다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우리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5장 5절을 봅니다. 로마서 5장 5절에 같이 읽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다. 우리는 이런 대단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졌고 계속 계속 부어집니다. 어떤 사랑을 부어주셨는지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6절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죄를 이길 수도 없고 죄를 물리칠 수도 없고 죄를 어떻게 끊을 수도 없고 그런 연약한 가운데 있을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이 죄인을 위하여 죽으셨도다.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예, 정말 내가 제법 괜찮을 때, 상태가 좀 괜찮을 때, 그럴 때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게 아니라 내가 상태가 아주 나빴을 때, 누가 상태 나쁜 사람을 좋아하겠어요? 상태 나쁘면 일단 거절합니다. 정말 콜센터에서 근무하면 얼마나 시달려요. 누가 그런 고객을 상대하고 싶겠어요? 또 만나고 싶겠어요? 그런데 정말 우리 상태가 너무 나쁠 때, 나빠도 보통 나쁠 때가 아닐 그때에 그리스도께서 그 상태 나쁜 나를 위해서 죽어주시기까지 하셨다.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그 혜택을 받은 엄청난 특혜를 받은 사람들이요, 우리는 주인공들입니다. 8절 말씀에 우리가 다시 말하면 아직도 죄인이었을 그때에 좀 하나님께 잘해볼까? 어떻게 좀 잘해볼까? 이런 선한 마음이 있을 때가 아니라 아직도 죄인 상태로 있을 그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드러내셨다, 증거하셨다, 증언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드러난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저는 군대 생활할 때 정말 너무너무 생활에 쫓기면서 기도를 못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희한한 것은 그렇게 하나님께 나가지도 못하고 정말 빚진 마음을 있는데 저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거예요. 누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을까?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단 말이에요. 사탄이 제자들을 밀까부르듯 하려고 청구했는데 내가 너를 위해서 거기서 떨어지지 않도록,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했다. 주님이 붙잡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다는 말씀은 그와 같이 나를 여전히 붙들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시면서 나를 위해 기도하시고 내가 어떤 시험 당하는 것을 때로는 막으시고 용납하지 않으시고 나를 위해서 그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나를 놓지를 못하시고 우리가 믿은 다음에도 뭐 마음에 들었나요? 때로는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어떤 날은 마음에 들었다가 어떤 날은 정말 확 넘어졌다가 정말 종잡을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아시면서도 여전히 붙잡고 계시면서 그런 연약한 나를 여전히 품고 계시고 나를 위해 기도하시는 주님, 우리가 그 놀라운 사랑 가운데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굉장한 사랑 가운데 마치 포로가 되듯이 붙잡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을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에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나도 사랑하시는가? 나타났다. 사랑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나타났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는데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가 뭔지 아느냐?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안 보내시면 죽음입니다. 안 보내시면 영원한 죽음입니다. 우리를 살리려고 영원한 생명 소유하고 살게 하려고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를 멸망에 빠진 그 상태에서 건져내시려고 영원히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독생아들을 주셨습니다. 10절 말씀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 게 아닙니다. 제가 이제부터요 하나님 잘 믿어볼게요. 좀 하나님 저 사랑합니다. 얼마나 그 고백이 짧은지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 역시 부족하지만 자녀들이 무조건 마음에 들어서 사랑은 아니잖아요. 때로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자녀이기 때문에 품어줍니다. 그런데 그보다 큰 사랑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내가 마음에 들든 안 들든 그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해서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극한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돌보시고 여전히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런 사랑을 받고 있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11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우리는 이렇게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이 있잖아요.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할 수 있다. 그런 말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일생을 살아오면서 나는 정말 원 없이 사랑을 받아봤다. 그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 그런 사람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엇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오는 거예요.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오고 하나님은 사랑하셨고 사랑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사랑하셔요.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오는 거예요. 사람에게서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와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사람에게서 사랑을 구할 때 그렇게 배고플 수가 없어요.
정말 가까운 사람에게서 사랑 좀 받아보려고 사랑을 정말 기대하고 다니면 얼마나 배고픈지 몰라요. 저도 한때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길거리를 사방을 쏘다니면서 방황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사랑받지 못하고 살아갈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불필요한 시간을 보냈죠. 그러나 사랑은 하나님께서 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독생아들을 내어주시는 사랑으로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의 주인공입니다. 그 사랑에 빠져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랑은 중단도 없습니다. 그 사랑은 누구도 끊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로마서 8장 39절에 그 사랑은 끊을 수 있는 사랑이 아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누구도 그 무엇으로도 끊어놓을 수 있는 사랑이 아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끊임없이 쏟아집니다. 그렇게 사랑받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나는 사랑받지 못했어요 하는 건 속은 모습이고, 나는 너무너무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게 사실입니다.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받고 있는 당사자요 주인공들이기 때문에 사랑받고 있는 것을 받고 있다고 고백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사랑을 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사랑을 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사랑하셨고 사랑하고 계시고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끊어놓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깊이 새기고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사랑에 감사하면서 이 사랑 알지 못하는 사람들, 사랑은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오는 건데 아직도 사람에게 사랑을 기대하고 수없이 상처받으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연약한 가족들과 이웃들을 품고 정말 어떻게 하면 그 사랑을 보여줄까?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나타낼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에 빠질 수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그런 사랑이 나와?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라. 그런데 너도 사랑하는 걸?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때 우리의 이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볼 수 있고 그 사랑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세상에서 사랑을 받으려고 하면 한없이 배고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나를 사랑할 수가 없어요. 사랑의 원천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사랑이 오는 것이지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먼저 그 사랑 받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사랑, 내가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전달해 주는 게 빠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에 빠지고 그러면 우리는 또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빠지고 나니까 그 다음엔 이웃들이 또 사랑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정말 사랑을 사람에게서 구하면 안 오는데 너무 배고픈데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해드리면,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드리면 됩니다.
복음성가 중에 그 노래는 참 명곡인 것 같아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다. 정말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랑하셨고 사랑하고 계시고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다는 것까지만 인정하고 그 다음을 인정하지 못하면 배고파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부족함이 없이 우리에게 쏟아졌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영원히 그 사랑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어떤 가운데 있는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받는 존재인지 이 사실을 인정해드리는 그 자체가 우리 스스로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로마서 8장 39절의 말씀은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어놓을 수 있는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사랑받고 있는 사람입니까? 아멘입니다. 나는 앞으로도 사랑받습니까? 아멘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함이 없도록 충만하게 쏟아 부어주고 있는 그 중간에, 그 가운데 있습니다. 맞습니까? 아멘입니다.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있는 그 혜택, 그 사실을 인정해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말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은 내가 어떤 느낌으로 안다든지 뭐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면 이 말씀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받고 있는 사실을 인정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가운데 있게 됩니다. 어떤 두 사람이 사고를 당했는데 한 사람은 정말 너무 사고를 크게 당해가지고 이 사람이 살 수 있을까? 살기 어렵겠다. 그런 중한 상황이었습니다. 또 한 사람은 다치긴 했지만 크게 부상을 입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생명을 보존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덜 다친 사람이 죽어버리고 중한 사람이 오히려 살아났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알아봤더니 그 사고를 덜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죽은 사람은 돌아갈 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랑받을 데가 없는 사람이었죠. 만약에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이었다면 그렇게 안 됐을 텐데, 돌아갈 집이 없는 사람, 정말 사랑받을 데 없는 그 사람은 더 경한 사고를 당하고도 죽어버렸고, 중한 사고를 당한 사람은 오히려 살아났습니다. 그 사람은 돌아갈 집이 있었고 자기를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내가 받고 있는 사랑을 알고 인정해드리면 정말 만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 나를 무지무지 사랑하는데 그 사랑을 안 받고 있는 것처럼, 나는 사랑받는 사람 아닌 것처럼 말하고 그렇게 행동한다면 우리는 손해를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끊을 수 없는 사랑 가운데 우리가 있습니다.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가 이 시간에 인정해드리고 이후로 늘 나는 하나님께 너무너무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주인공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이렇게 고백하면서 내가 받고 있는 그 사랑에 만족하고, 받고 있는 그 사랑에 감사하고, 받고 있는 그 사랑을 알지 못한 사람에게 전달해주고, 이런 사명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붙드시는 그 은혜 가운데서 정말 만족하고 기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사랑으로, 그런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상태가 제법 괜찮았을 때가 아니라 괜찮은 날이 별로 없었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연약하였고 여전히 죄인이었을 그때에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독생 아들을 우리 죄를 위하여 죽게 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하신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의 혜택을 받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이런 놀라운 사랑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그 사랑에 감사하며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